Heart to heart and head to head, here is everything I never said. Lay me down and I will make my bed, but I won't go away.
딜러의 간을 내가 다 빼먹겠어. 아주 다 빼먹겠어.
구미호야?
어, 동요야.
네 개요, 네 개.
아, 네 개, 네 개.
땄으니까.
네, 다 빼먹겠어. 예, 딜러의 눈에 눈빛이 이제 사라졌어. 어.
에이스! 에이스!
Picture. 아, 안 좋다, 우리.
스테이, 스테이,
아하.
13.
13.
아, 저거 우리 건데.
야, 근데 여기 좀 두둑해졌다고.
아, 아,
이 손이 힘 달라졌다 아니에요?
어.
뭐 이러면서 막.
응, 하세요.
나는
하시라고요.
5대5 결정하시죠.
5대5. 자, 그 제일 중요한 거는 딜러의 패입니다.
그죠?
자, 네, 장이십니다.
장이세요, 장.
자, 근데 지금 깔린 패가 장이 되게 많이 깔렸어요.
많이 안 깔렸어요, 이 정도면.
아니에요? <laughs> 여기 픽처가 많이 깔린 거 아니에요?
뭐 그렇긴 한데 산수적으로 계산해보면 그렇게 많이 깔리진 않아요.
깔린 거 아니에요. 아, 자, 그럼 다시 정정. 많이 깔린 건 아니에요.
예?
자, 그래서 그럼 여기 다시 깔릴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나는 꿍! 여기 힛!
여기 꾹 나오면 너 터져.
왜 굳이 <laughs> 어차피 졌어요.
그냥 한번 사실 잘하는 척 해봤어. 나도 뭘 좋아하는지 몰랐어.
잘했어요.
전문가인 척, 전문가 같았다 아니에요, 사실?
우리 마지막 4개로 한번 살아남아 봅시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가자, 가자.
4개 갈 거예요? 2개 가세요.
어, 아, 네, 제가 잘못 들었나 보네.
4개로 살아남아 봅시다.
아, 살아남자!
아,
서바이벌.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Blackjack
야, 블랙잭 오늘 많이 뜬대.
여기 다 패가 다 좋아요.
응.
14. 18.
잘했다. 잘했어.
진짜 받았어. 오랜만에 진짜 받았어. 아, 꿍꿍이.
안 받았으면 이겼네. 결과론적인 얘기.
응. 칭찬받고 싶어. 맞추고 싶어.
인슈어런스 open. Close. 17. 13.
깜짝이야.
14.
어, 응.
14.
잘했어요.
17,
4, 14, 15,
14, 13, 6, 6, 16,
16,
16. 버스트.
17.
17.
17.
비겼다. 또 비겼다.
콩콩 쳐주세요.
에이스인데 비겼으면 훌륭해요.
그 질문 있는데, 이렇게 보험 열렸다 닫았다 할 때 있잖아요.
네.
진짜 빨리 열었다 닫잖아요.
응.
네.
근데 그 사이에 사람들이 빨리
다 해요.
네.
계산해요?
해요. 충분히 해요.
아, 진짜요?
그것도 약간 공식 비슷하게. 에이스일 때 내가 20 정도면은 보험을 걸지, 나머지는 잘 안 걸어.
20.
난 순간 딱 열었다 할 때 뭐야? 닫혔대. 뭐야? 뭐가 열렸다고 닫혔다는 거야? <laughs> 뭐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건데.
아마 천천히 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저는 이제 괜찮은데 혹시나?
천천히. 천천히.
너만 안 괜찮을걸?
그래서 이제 혹시 나만 바본가? 그 나만 바보였네?
아니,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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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우리 패가 계속 안 좋네.
20, 14,
이게 우리끼리 더블을 갈 수도 있는 패인데 그건 고민 한번 해보긴 해야 돼요.
상의 한번 해볼까요?
네.
어떡할까요? <laughs>
상의는 각자 의견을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제 의견은 더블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가세요.
자, 이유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왜냐면 여태 더블 자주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확률상 이번에도 이제 가면은 나쁠 것 같지 않다. 근데 저기서 고개를 자꾸 아니래요.
저게 말이 되나요?
아니래요.
말, 야, 앞뒤가 맞는 말인가?
그래서 숫자 2만 안 나오면 에이스면 20이고 장이면 19, 19, 19, 19,
네.
저게 말이 맞는 말인지.
19거든. 9면은 18, 8이면 17. 그러니까 갈만해요. 어차피 마지막 돈도 없으니까.
여러분의 분위기상 봐서 제가 한번 더블 가겠습니다. 네. <laughs> 왜냐면 이게 마지막 제 전재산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에이스를 원해야죠.
더블 외치고 기도를 한번.
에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발.
13.
13. 오케이, too many.
인생은 뭐라고? 한 방. 아까 뭐라고? 그 뭐 카지노는 뭐라고?
아니,
우리 마지막 날
아, 도박은 파도.
도박은?
다 잃었다 다시 올라왔네.
아,
다시 400으로 이번에 따서 올라가야 돼.
진짜.
800이니까.
나 여기 궁뎅이에서 전율 왔어 지금. <laughs> 진짜 내가 어떻게?
야, 도박 중독되겠다.
아, 진짜 어떡해? 뭐 있어?
그만 해야지.
뭐 있어. 자, 이거 떼주고 이거 두 개 할까요?
아니, 4개 가야죠.
아, 네 개. 아우, 아, 땄는데 그래.
땄는데. 예.
땄는데. 그 집에서 올라왔는데. <laughs> 내가 가야지. 간다 간다.
10? 또?
패가 이상하네요. 우리만 안 좋네.
아니, 뭐 길이를 일로 주냐, 이 똥을.
필.
응?
I feel?
네.
I feel, I feel.
마이크 건드린 것 같은데 괜찮죠?
내 차례야? 아, 내 차례. 아, 그래. 이목이 다 나한테 집중돼 있네. 아주.
순서를 알려주지?
자.
오.
나이스.
아, 안 받았으면 땄는데. <laughs> 잘했어요.
일단 칭찬 받아서 좋고, 그리고 꿍꿍이라서 더 좋고.
나 안 받을 줄 알았어요. 와. 받는 게 멋있네. 멋있었어.
괜찮았어요?
아, 멋있게.
왜냐면 생각을 안 했거든요. <laughs> 깬또였어요. <laughs> 네 개 갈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비겼으니까.
아, 아.
진짜 생각 안 하니까 잘 되네. 도박은 생각하면 안 돼.
이거를 따야지 확실히 따는 거고.
<clears throat> 아, 웃으면서 집에 가고 싶다. 맞지?
지금 우리가 10번을 했는데 지금 6번을 땄잖아요. 근데 6번을 두 배씩 못 땄기 때문에 4번을, 이걸 잃으면 4번을 잃은 거니까 거의 본전일 거예요. 이거 그냥 단순 계산하면. 근데 본전했으면 딴 거예요.
아, 그건 맞지.
그렇지, 그렇지.
이 딜러 월급 주고 가는 거잖아요.
아,
그렇지.
음료수도 먹었고,
맞네.
그렇지.
에어컨도 쐈고,
맞지, 맞지.
그렇지.
또 배웠고.
테이블도 빌렸고.
맞지, 맞지.
15.
만지면 안 되죠.
맞아.
아까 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예요? 시작한 거예요?
유치팔로마.
아, 시작한 거예요? 어. 나 몰랐어.
19.
<clears throat>
스테이, 스테이.
우리는?
유치팔로마.
잠시. <laughs> 멀티가 안 돼서 9. 당연히 이거죠. 아, 저 쫄았잖아요. 물어가지고 잘못한 줄 알고.
아유, 알았어.
14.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니까 이것도 이건데.
14.
으아차, 아닌데.
똑같았어요.
<laughs> 딱 끝났습니다. 우리의 5일 동안의 일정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어머.
그래요?
자, 이제 다 끝났고요. 칩 전체를 한번 줘보세요. 땄나 잃었나 보게. 제 생각에는 본전 가까이 됐을 것 같습니다.
저 5일 동안 열심히 딴 거예요.
어머.
어이구.
오, 땄는데?
땄대. 오, 성공했네.
컬러 체인지 1000.
1200불. 120만원 따셨습니다.
오.
블랙잭 입성?
마지막만 땄으면.
입성한 거야? 입성 아니야?
몇 군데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 족한데.
저기 딜러분도 한번 해주셔야죠.
쇼핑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뭐 갖고 싶나?
아까 사준다고 했는데 이쪽에 사주셔야 돼요.
내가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Change 300.
오케이.
어?
저기 많이 땄을 것 같아요. 아까 세게 많이 가서.
Change 3000.
진짜 신기하다.
8500. 8500.
오, 8,500불.
850.
850만 원.
대략.
둘이 합쳐서 1,000만 원 땄네.
뭐 먹을래?
사랑해요, 친구님.
야.
<laughs> 사랑해요, 친구님.
자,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Come on and groove along. I said, baby, I know you're on a roll. Baby, gotta move along. I said, baby, you gotta move along.